우리는 종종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지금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것이에요? 지금 제일 바라고 있는 것이 무엇이세요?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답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면 이것만큼 설레는 질문이 없을 것입니다. 어디를 가도 성공하고 경제적으로 넉넉한 생활, 자녀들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는 것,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외모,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큰 거 말고 소소한 것에 대한 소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나오는 신상 핸드폰, 다이어트, 연봉이 지금보다 오르거나 아니면 결혼에 대한 소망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우리 자녀들에게 물어본다면 저는 우리 부모님이 제 방에 들어오지 않는 거요. 어, 이렇게 대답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결혼한 자녀라면 지금보다 우리 부모님이 손자, 손녀를 더 오래 봐주시는 거요. 이렇게 대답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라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밤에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꿈에서 나타났다고 하니까 비현실적인 거 아니냐, 이것이 정말 이루어진 것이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꿈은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도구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야곱과 요셉의 경우를 봐도 그렇습니다. 꿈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그의 백성들에게 여러 질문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으십니다. 너가 어디 있느냐? 모세에게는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픈 자들에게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시고 제자들에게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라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에 대해서 솔로몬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육 절입니다. 육 절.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두 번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무엇입니까? 큰 은혜입니다. 히브리어로는 헤세드라고 말합니다. 이는 크신 긍휼, 견고하고 변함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하지 않아도 외면한다 <coughs> 할지라도 그것을 주께서 그의 백성을 버리지 않는 사랑을 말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호세아가 음란한 아내가 끊임없이 호세아를 버리고 외면해도 떠나지 않는 그 사랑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소원과 자신의 바람을 말하기 전에 자신의 아버지 다윗에게 함께 하신 헤세드가 본인 자신에게도 주어지고 있다라는 그 사실에 대한 감사가 흘러넘치고 있고 그것을 육 절 가운데 먼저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말합니다. 칠 절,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솔로몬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합니다. 종은 작은 아이라. 솔로몬은 자신을 왕이라 칭하지 않습니다. 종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작은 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출입하다라는 말은 나가고 들어오다라는 뜻이죠. 자신이 맡은 왕으로서의 그 일을 어떻게 오고 가며 나가고 들어오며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어떻게 하면 잘 다스릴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솔로몬의 나이는 이십 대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가 아니라 젊은 나이인 거죠. 그는 자신이 왕으로서의 리더십을 발휘하기에는 경험과 지혜가 부족하다라고 겸손하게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겸손은 자신의 상황과 처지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것과 자기 비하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겸손은 자신의 부족, 부족함을 인정하고 사실을 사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상황을 상황대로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만은 정반대입니다. 교만은 사실을 사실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왜곡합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해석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이죠. 교만한 사람의 특징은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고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 일을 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자신의 상황을 인정하고 겸손한 자세로 주 앞에 나아갔으며 이제 자신의 소원을 구하게 됩니다. 그것이 구 절입니다. 구 절, 구 절 여러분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주의 구 절 중간에 보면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 듣는 마음이라는 이 단어는 예전 성경 번역본에는 지혜로운 마음이라고 번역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 원어로는 쏴마, 쏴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말이 좀 익숙하지 않죠. 쏴마. 아, 이것은 단순히 듣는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주의를 기울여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교 말씀을 지금 주의 깊게 듣고 계십니까? 또 눈이 감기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주의 깊게 경청하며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듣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순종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을 경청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소리가 들려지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쏴마라는 그 의미는 주의 깊게 경청하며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전히 이해하여 내 것으로 만들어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삶으로 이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부모님이 집에서 자녀에게 이런 말을 종종 합니다. 방 좀 치우자. 그러면 우리 자녀가 대답을 하죠. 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방을 안 치웁니다. 얼마 되지 않아 부모님이 다시 말하죠. 방 치우고 하자. 그러면 우리 자녀가 또 대답을 합니다. 네, 알아요. 이따 할게요.
방을 치운다고 했지 언제 치운다라고는 말을 안 한 것이죠. 그러자 이제 부모님이 목소리가 커집니다. 이따 말고 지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도 혹시 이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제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한다고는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잘 듣고 삶으로 이어지는 것, 이것은 오늘 본문에서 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듣는 마음이라고 할 때는 누구누구의 말을 듣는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듣는 것, 듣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환경이 달라져도 어른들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즘 애들이 문제다. 우리 부모님 세대도 그랬고 그 이전 세대도 그랬습니다. 문제의 모습은 달라졌지만 혼란과 방황이라는 본질은 늘 같았습니다. 엠지 세대보다 더 나이가 어린 세대를 알파 세대라고 말합니다. 이천십 년 이후 출생한, 태어난 아이들을 말하는데 이들의 특징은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는 데 익숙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법률에서는 청소년을 만 구 세 이상, 만 이십사 세 이하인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중고등학생만 청소년이라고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만 구 세에서 만 이십사 세 이하의 사람을 요즘 세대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 통계청의 사회조사에 따르면 십삼 세에서 이십사 세의 청소년이 고민을 상담할 때 제일 많이 대화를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약 사십삼 퍼센트가 친구와 동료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조사에서도 비슷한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젊은 세대들, 요즘 세대들은 자신이 어려운 일이 있고 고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가장 자주 찾아가는 대상이 친구라는 사실을 이 조사를 통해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나이가 비슷하거나 연령이 비슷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해가 되는 부분도 많이 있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나이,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친구와 동료의 생각과 방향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 그다지 다르지 않습니다. 문제에서 쉽게 빠져나오기도 하지만 문제의 늪으로 계속해서 빠져들어가기도 합니다. 시험 기간이 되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 집중해서 공부를 하기를 원하고 밤샘 공부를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험 기간이 되면 몬스터나 핫식스 같은 에너지 드링크를 많이 마시죠. 시험을 앞두고 어려운 마음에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주위의 친구들이 말을 합니다. 나 이거 마시고 밤샜어. 이거 없으면 시험 기간 못 버팀. 이렇게 다들 마시니까 괜찮겠지 하는 생각으로 마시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에너지 드링크를 넘어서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제로 쓰이는 약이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라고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처방을 받았다라는 친구들의 소식을 듣게 되죠. 그 소식을 듣게 되니 나도 처방을 받아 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실제적으로 처방을 받아 약을 복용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비슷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도 그러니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에너지 드링크와 원인이 없는데도 문제가 없는데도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계속해서 먹게 되면 그것에 중독되게 되고 몸의 기능들이 순식간에 망가지게 됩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도 회사나 또한 사업을 운영할 때 여러 사람들의 의견과 조언을 듣게 됩니다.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분이 있다면 다른 분들이 원산지를 속이거나 거짓으로 표기를 하거나 친환경이나 유기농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다들 그렇게 장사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올바르지 못한 일들이 만연되어 있고 또한 올바름과 잘못됨 그 경계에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를 보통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그렇게 따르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관행을 따르면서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들 그렇게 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한다라고 말해. 이 정도는 다들 하는 거라 그렇게 문제가 없어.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 전에 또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이 다른 사람이 이미 되어버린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그러면 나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기준이 생겨버렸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려움이나 문제가 있을 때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 누구의 말을 듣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들어야 될 대상은, 우리가 귀 기울여 경청해야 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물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존중하고 참고는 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들어야 될 대상, 들어야 될 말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니고 다른 어떤 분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기의 생각이 앞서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가 옳다라는 확신으로 다른 사람이 하는 말, 심지어 주의 말씀도 어떨 때는 그것이 나에게 태클이 된다, 방해물이 된다라고 여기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듣는 사람입니다. 내가 틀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기준으로, 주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의 방향을 수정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하게 되자 주께서 솔로몬의 그 결정에 대해서, 솔로몬의 그 말에 대해서 기뻐하셨습니다. 십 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는 많은 사람들이, 다른 많은 사람들이 구하는 재물이나 장수하는 것을 구하지 않았다. 너의 정적이나 원수를 제거하는 것을 구하지 않았다. 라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그 소원에 대해서 기뻐하셨습니다. 물론 솔로몬의 이와 같은 듣는 마음, 신앙은 그의 말년까지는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의 이 소원에 대해서 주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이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흔히 사람의 위치가, 지위가 그 사람을 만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위치가 한 사람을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많은 지도자들이 타락하는 이유는 그 위치를, 그 위치 가운데 자신의 힘을 앞세우려고 하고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차차 망가집니다. 자신을 과대평가하고 타인을 무시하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는 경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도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지위와 영광을 누린 자였습니다. 그도 그 자리가 그 자신을 겸손하게 만드는 자리가 아니라 그 자리가 망가뜨리며 자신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제가 그 말씀을 듣겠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제가 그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저는 작은 아이라 이 백성을 다스릴 지혜가 저에게 없습니다. 하지만 주께서 말씀하여 주신다면, 그리고 제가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이 일을 넉넉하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자신의 경험에 기초하여 잠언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잠언 구 장 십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주의 말씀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한다라고 말하는데 주의 말씀을 소홀하게 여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자리까지 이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의 사람, 지혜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어떤 것에 치우치거나 다른 어떤 것으로 기준을 삼아 살아가는 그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말씀과 예배를 통해 주께서 나에게 하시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복된 삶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한 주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살아감으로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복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